넥스트젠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가장 진보된 다목적 전투 헬리콥터 중 하나 2026년형 MUH-1 공격 헬리콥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MUH-1은 기존 한국형 기동헬기 사업을 기반으로 정밀함과 속도, 강력한 화력을 결합한 차세대 전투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MUH-1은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되면서도 강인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고강도 복합 소재로 제작된 동체는 전체 중량을 줄이면서도 총탄이나 폭발 파편에 대한 내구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한 외형 설계와 향상된 공기 흐름 구조로 스텔스 성능이 강화되었으며 대형 사엽 rotor 시스템은 소음을 줄이고 양력을 극대화해 저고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접이식 착륙 장치와 콤팩트한 크기는 도시나 산악 지형 등 좁은 지역에서도 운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무장 능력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기수 아래에는 20mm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근거리 지상 목표나 저고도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양쪽 날개에는 다수의 hardpoint가 배치되어 70mm 로켓 pod, 레이저 유도 미사일, 대전차 공대지 무기 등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전자광학 센서, 야간 투시기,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통합된 조준 시스템은 악천후나 야간에도 높은 명중률을 보장합니다. 또한 스마트 사격 통제 컴퓨터와 연동되어 여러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MUH-1은 민첩성과 항속성을 모두 갖춘 기체입니다. 차세대 터보샤프트 엔진 2기를 탑재하여 각각 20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내며 최고 속도는 약 287km에 달합니다. 작전 반경은 600km 이상이며 강풍이나 고온고지대에서도 안정적인 체공이 가능합니다. 향상된 rotor 시스템은 회전 반응성을 높여 급격한 회피 기동과 급선회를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 소규모 병력 수송이나 장비 탑재도 가능해 다양한 임무 환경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한 glass cockpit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디지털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fly-by-wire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헬멧 장착형 조준 디스플레이를 통해 조종사는 머리의 움직임만으로 표적을 조준하고 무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통신 시스템은 지상부대와 항공자산, 지휘통제센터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전장 상황을 즉각적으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동력과 내구성 측면에서도 MUH-1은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엔진은 고온 고고도 환경에서도 일정한 출력을 유지하며 모듈화된 설계로 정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덕분에 가동률이 향상되고 장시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MUH-1 공격 헬리콥터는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항공기술력과 방위산업 발전을 상징하는 기체입니다. 빠르고 강하며 치명적인 이 헬리콥터는 미래 전장에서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킬 강력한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Outro Next Gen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2026 MUH-1 공격 헬리콥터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